선생님, 손님들 때문에 해외 일정이 잡혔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아유, 그래. 요즘 살기 힘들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 옛날에 내가 이걸 해갖고, 어? 효과를 많이 봤거든. 근데 재료를 구할 수가 없는 거야.
재료요? 그 여우 꼬리 이런 거, 그런 거.
야, 나는 그거 여우 생식기가 그렇게 많았으면 전 세계에 여우 다 대졌겠다.
아,
아이고, 나는 그런 거 하지도 않았어. 뭐냐면 이거는 정말 그 근본이 있는 거야. 뱀 껍질 있지.
뱀 껍질이요?
이거 근데 아무 뱀 껍질 갖다 하다 큰일 나. 돈 잘 버는 부적이라고 그냥 뱀 잡으러 갔다가 뱀에 물려갖고 또 초상 치르지 말고. 이거 그런 뱀 껍질이 아니야. 이거는 지니고 댕기게 만드는 뱀 껍질이 있어, 따로. 이걸 구하려면 우리나라에서 이게 안 되는데 내가 찾았어, 외국에서 이걸. 그래서 거기를 가서 이제 갖고 오려고 하는 거야.
아,
야, 진짜 내가 이거 찾으러 산말이야. 옛날에는 우리나라도 땅꾼들이 있었잖아.
네.
옛날에 막 뱀 베끼고 막 그랬다? 그때는 있었어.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지고 요즘엔 그런 직업 자체가 많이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구하기가 힘들어서 외국에 그게 딱 있는 게 내가 알아냈잖아. 그것도 구하러 가야지 어떻게. 정말 재수의 직방인 거, 금전의 직방인 거. 근데 이거는 구하기가 힘드니까 내가 유튜브를 안 찍은 거야. 근데 하도 돈 버는 거 뭐 내가 뭘로 떴냐. 그 50원짜리로 떴지 않았겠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후속타를 해달라는데 이거는 구하기가 힘든데 어떻게 해. 어? 이걸 무슨 뭐 뱀 한 마리가 아니야. 요만하게 잘라갖고 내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 이제 내가 조금 많이 구할 수 있으면은 나한테 이제 의뢰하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놓주고 그러거든. 근데 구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너무 이제 급박한 사람들, 막 돈 없으면 죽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중요한 어떤 계약이 있고 재수가 필요한 사람들한테만 해줬었거든. 근데 내가 이게 너무 흉물스럽다고 생각하지만 흉물스럽지 않아. 그리고 요거 놓줬을 때 그 저기가 확 틀려지더라고. 나는 또 내 이미지가 있는데 징그러운 거 쓰고 그러진 않거든. 근데 난 거짓말을 안 하는 게 이거야. 여우 생식기가 그렇게만 했으면 전 세계에 여우가 멸종됐고 이거는 그런 종류가 아니라는 거지. 쉽게 말하면은 그냥 우리 뭐 물뱀 같은 거 갖고 해봤자 소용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대중적이지 않을 수 있어서 내가 안 찍었는데 하도 요즘에 다 죽겠다니까. 그리고 우리가 경제적으로 앞으로 엄청 어려운 시기가 와요. 그랬을 때 우리가 슬기롭게 또 이렇게 미리미리 대처를 해야 되잖아. 내가 봤을 때 앞으로 우리나라 돈 벌 수 있는 게 5년, 10년 그 안에 싸놔야 돼. 그래야지 후대가 편안해. 뭐 다른 거에 쓰는 게 아니에요. 이거 요번에 특급 비밀이라. 근데 뭐 말해봤자 구하지도 못할 거 뭐. 그러니까 갔다 와서 또 내가 찍을래다가 아유 그 저기 우선 찍고 반응 보고.
이 얼마나 효과가 좋길래 해외까지 가십니까, 선생님?
아니 재료를 못 구하는데 어떡하니? 가야지. 산 넘고 바다 건너서. 나 이러고 살아. 어떻게든 살리려고. 나한테 온 사람들 못 사는 거 나는 눈 뜨고 못 봐. 나한테 왔으면 어제보다 오늘은 나아져야 돼. 그런 소명감이 있어서 갔다 올라니까 갔다 와서 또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